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뭐 대충 아시죠? 어, 우리 고 김정주 회장님의 사주명조를 가지고 한번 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아직 나이도 젊고 또 할 일이 참 많은 분인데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천재가 왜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가. 천재 플러스 뭐 사실 말하면 우리나라 아, 두 번째 돈 많은 분입니다. 왜 그랬을까? 이거를 우리가 이제 명리학적으로 한번 연구를 해보고자 준비를 해봤습니다. 오래전에 제가 준비를 했던 어, 내용입니다만은 차일피일 미루다가 오늘 한번 올려봤습니다. 오른쪽으로 이제 보시면은 고 김정주 회장님의 에, 프로필이 쭉 나와 있습니다. 서울에 태어났고요. 뭐 씨이오는 당연한 거고, 그리고 이제 그 카이스트에서 이렇게 교육도 좀 했습니다. 그래서 교수이고 국내 두 번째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포브스지에 의하면은 아, 재산이 십오조 오천육백억 정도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 두 번째 자산가이다, 뭐 이 정도 나와 있습니다. 말이 쉽지 뭐 일조만 돼도 어마어마한 건데, 그죠? 우리가 평생 벌어서 백억 제대로 벌겠습니까? 그렇게 따져보면은 엄청난 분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 사주 보면은 사실 뭐 천재도 맞습니다. 운도 잘 따라줬고요. 자, 그런 것도 있는데 그거는 어, 천천히 말씀을 드리고요. 스물일곱에 이제 결정적으로 합니다. 용신연도도 되겠고요. 또 하나는 지지도 술토도 좋습니다. 갑술년도 식신격에 이렇게 살이 들어옵니다. 이때 이제 게임 바람의 나라를 개발했는데 세계 최초로 온라인 게임이죠. 그래픽 온라인 게임을 이렇게 만드신 창시자입니다. 그래서 이때 육천만 원으로 심하게는 이십이조까지 올렸다, 이렇게까지 설명이 가능한 분입니다. 스물아홉 살에 이제 넥슨을 창업했는데 원래부터 같이 개발을 했던 송재경 씨와 함께 공동으로 창업을 합니다. 뭐 뒤에는 이 두 분도 또 다투었다 그럽니다. 왜냐 그러면은 이 김정주 회장이 뛰어나기는 뛰어납니다만은 좀 괴짜다. 그리고 이 사주에서 아마 제가 계묘시로 잡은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겁니다. 그러니까 다툼도 좀 있었다. 왜냐하면 워낙에 독특한 성향을 가지고 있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계묘시가 맞지 않겠는가. 그래야 전반적으로 다 맞아떨어지거든요.
자, 그것도 이제 좀 이따가 말씀을 드리고요. 사십사 세까지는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냐면 무오대운까지는 큰 문제가 없었는데 이 기미대운부터 이제 문제가 생깁니다. 우리 나이로는 한 마흔여섯 정도 됐을 때죠. 이때부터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요 밑에 이제 조금 불미스러운 이야기들이 쭉 나올 수가 있습니다. 사십팔 세 을미년, 당연히 운때가 꽝이죠. 그죠? 이 기미대운 중에 을미년이 옵니다. 천간에서 이 정관을 때려버리고 지지는 식신이 용신인데 정관이 두 개 다 와버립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불법 외환거래 사십사 명 명단에 들어가서 검찰 조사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요렇게 그 우리 세상에 널리 알려진 진경준 검사장 사건이죠. 학교 다닐 때부터 굉장히 친한 친구였는데 저는 백 번 이해가 되거든요. 친한 친구에게 이제 주식을 이렇게 무료로 줘서 한 이백억 정도의 재산을 만들었다. 이런 말씀 드리면 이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 같으면요, 제가 <clears throat> 이 정도 십조 이상 되는 재산을 가지고 있는데 옛날부터 친한 친구라 그러면 저 같으면 주겠습니다. 그 정도는 저는 주겠습니다만 물론 그게 불법이니까 조사를 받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두 번째 검찰 조사를 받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십둘에 기해년에 일, 일조 오천억 정도의 탈세 의혹 때문에 또 검찰 조사를 받습니다. 저는 이런 운도 있지만은 사실 이렇게 검찰 조사를 하면 세 번 정도 이 정도 받았다 그러면은 아마 정상적으로 살아가기 힘들진 않을까. 우리 조금 이렇게 그 힘든 고비길 이런 것도 이겨내는 사람이지만은 검찰 조사 세 번 정도 이렇게 우리 속된 말로 틀리고 나서 제정신으로 살아갈 사람이 과연 있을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clears throat> 이분은 아, 집안이 또 우리가 말해서 금수저 집안입니다. 아버님도 제가 알기로는 무슨 판사 출신의 변호사고 엄마도 서울대 출신인데 엄마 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모부들이 두 분 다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첫째 이모부는 우리 경제 그 수석을 했던 김재익 씨고, 둘째 이모부가 그 우리 한성주 저기 주미대사 하셨던 그런 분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수저에 또 태어나니까 천재입니다. 자, 그거 왜 그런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조로 돌아와서요. 식신격인데요. 밑에 보시면은 뿌리가 이렇게 편인에 있습니다. 식신을 쓰는데 편인의 뿌리가 있으니까 이런 마음이 왔다 갔다 하는 거죠. 도와줄까? 내가 가져야지 이런 거. 그리고 편인의 뿌리가 있으니까 공부를 잘할 수도 있고 어른덕이 있고 조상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부모덕도 있죠. 식신이니까. 그런데 문제는 부모와 또 윗, 어, <clears throat> 어른, 그래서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연이 조금 없었다. 그래서 보통의 경우는 부친이 조상 자리를 떠나서 그래서 객지에서 자리를 잡았다. 이런 경우가 이제 이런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인신상, 이거는 조상궁이고 여기는 부모궁이니까, 그죠? 이렇게 됩니다.
자, 처덕 좋죠. 왜? 식신을 쓰는데 살이니까 공을 세울 수 있습니다. 자식덕은 뭐 모르겠습니다. 별로인데, 자, 여기서 이제 또 봐야 될 게 편인과 또, 어, 살과 상관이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뭐 기본적으로 우리가 거의 천재에 가깝다. 수재는 기본이다. 이렇게 돼 있죠. 식신이 떠서 제사를 했습니다. 아랫사람 덕, 그리고 내가 뭔가를 가지고 난제를 해결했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에 이제 비급이 하나 있는 것이 좋은데 그게 이제 언제 작용하냐면 이때 작용을 합니다. 천간에 재가 뜨면은 재가 뜨면은 이렇게 무토가 살아나거든요. 이때에 계수가 하나 있으면은 이렇게 방해를 좀 합니다. 만약에 계수가 없으면은요, 이 시기가 폐가 돼버립니다. 그래서 식신쟁재 재생살이 됩니다. 여기 마찬가지거든요. 이때 분명히 뭔가 작용하는 글이 하나 있었다. 그래서 이민이 될 수도 있는데 조금 괴짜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것 보면은 계묘시가 아니겠는가. 그리고 이 정도 돼야 순발력도 있고 또 해야지 해서 실전하는, 실천을 옮기는 그런 능력이 뛰어나다. 우리가 상관이 있어야 시작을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그런 능력까지 봤을 때 계묘시가 아니었겠는가. 이렇게 제가 본 것입니다. 월지가 이제 식신이니까 이렇게 사오미로 들어오는 방이 되게 좋습니다. 왜? 식신은 재운에 이렇게 발복을 하니까, 그죠? 천간에 무토가 떴을 때, 그러니까 인생 최고로 좋을 때가 이때에 다 차지했다. 이 사화가 들었을 때는 좀 문제가 날 수가 있습니다. 식신이 재를 봐서 좋지만은 이렇게 인사신 형을 엮여버리면은 돈 문제로 인한 어떠한 송사거리 시끄러운 문제를 이때 겪어야 됩니다. 그리고 무오대운에 이제 비로소 발복을 했고요. 기미가 들면 이게 사단이 나버립니다. 어떤 사단이 나냐면 용신이 합거돼 버립니다. 나라에서 내먹고 사는 길을 이렇게 잡았다. 전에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식신, 내먹고 사는 것, 이런 것이 관, 나라에 의해서 잡혀버렸다. 또 하나는 내 편하고자 뭘 관을 때려버리면은 아, 내가 부주의로 인해서 법을 어길 수도 있었다. 이 법이 이렇게 묘미합을 하게 되면은 상관, 해서는 안 되는, 그래서 법이 위반되는 그런 행위를 해서 거기에 대한 제재를 받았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도 있습니다. 물론 기미대운이 지나더라도 사실 운이 다 됐습니다. 한마디로 식신을 쓰는데 이렇게 인운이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식신을 쓰는데 이렇게 인이 있으면요, 잠을 이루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식성이 까다로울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식신은 먹는 것, 그런데 먹는 것이 이렇게 얻어맞았거든요. 그 다음에 식신은 남을 덮는 것, 이런 것, 아, 그리고 남들에게 주는 것, 남을 보호하는 것, 이런 뜻이 되는데, 여기에 편인이 때려버리면은 그런 것 아닌 뿌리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남이 만든 것을 내가 가져간다, 이런 뜻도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엠앤에이, 그렇죠? 이걸 좋게 말하면은 이게 투자자 그런데 나쁜 의미로서는 뭐 이렇게 인수합병해서 유리한 쪽으로 가져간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이분이 개인 개발자이지만은 어, 투자자로 좀 더 알려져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투자를 좀 많이 했었죠. 이제 그렇게 보면은 어, 좀 일리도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러한 문제도 있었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운이 에, 떨어집니다. 을미부터 그죠? 관이 들어와 버렸습니다. 관을 때리면서 미토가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신유술 흘러버립니다. 그러면은 이게 전체적으로 대패가 나버리고 해묘미 목국을 짜버려도 관을 완전히 날려버립니다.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신축이 왔을 때 더더욱이 참기가 어려웠을 것으로 보입니다. 식신을 쓰는데 인이 들어왔고요. 지지가 보면 축술미 형살에 엮여버립니다. 그래서 지기, 내 지기와 관련되는 이런 자존심 문제가 너무 크게 부각이 되어서 그래서 이렇게 삶을 마감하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그냥 봤을 때는 이제 운이 다 된 것이고, 이 시기는 아, 법을 이렇게 법과 연관이 시켜서 내 가는 길이 막혔다. 이렇게 아, 경신신유고도 사실은 이제 운은 다 됐습니다만은, 이런 경우에 저는 이렇게 하와이 그쪽으로 간 것보다는 아예 에, 저 남쪽으로 반대쪽으로 갔더라면 하다못해 호주나 뉴질랜드 쪽이나, 그죠? 또 아니면 아예 반대로 가는 것도 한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지구의 중심축을 지나서 반대편으로 가면은 남미 쪽이 나온다 그랬죠. 예전에 주로 나왔던 말이 아르헨티나의 수도인 부에노스아이레스 부근이다, 뭐 이렇게 나와 있고요. 또 서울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구 중심축을 지나서 이렇게 넘어가면은 우루과이의 수도인 몬테비데오가 나온다, 이렇게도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몬테비데오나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좀 비슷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파라과이, 우루과이는 아르헨티나의 묘하게 튀어나온 그 땅, 그걸 사이에 두고 경계를 두고 있거든요. 부에노스아이레스 요하고 몬테비데오하고는 좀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어느 말이 틀렸다 이 말은 할 수가 없고요. 만약의 경우입니다만은 그러한 쪽으로 아, 옮겨서 지냈더라면은 이러한 위기 정도를 좀 넘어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실제로 보면은 학생들 그런 경우에도 아, 운때가 우리 방이 맞지 않는 경우에는 해외에서 성공하는 케이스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지내는 경우 아, 자기의 능력을 오히려 발휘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올해, 오늘은 전반적으로 봤을 때 사주를 보면은 뭐 대단한 사주는 틀림이 없습니다만은 너무 아까운 분이죠. 나라를 위해서도 그러고 또 기업을 위해서도 그러고 아직까지는 할 일이 참 많은 분인데, 아, 너무 안타까운 인재가 아직도 일할 나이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래서 좀 특별한 천재고 좀 특별한 부자인 분이 왜 이렇게 세상을 떠나고 말았는가 하는 것, 그걸 중점으로 해서 한번 공부를 해봤습니다. 고맙습니다.